하지만 마음은 있어, 정령아.
맞아.
옛말에 믿을 놈 없다더니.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더니.
<laughs> 그냥
좋아 좋아.
우리 정령이가 좀 새우만큼 작긴 하지.
<laughs> 확실히 일단 너보다 크지. 미안한데.
<laughs> 제발 싸우지 말아줘, 얘들아.
확연하, 확연하게 너보다 크지.
얘들아 제발 싸우지 말아줘.
와. 얘 정신승 정신승리.
어?
나 이겼어.
어?
나이스.
와, 어이없게 죽었어. 와.
아니 그게 아니라 계속 여기 왔다 갔다 했잖아.
와.
아 설마 저기 있나 하면서 파란색하고 빨간색 동시에 잡았는데 한 명 있네 저기.
그럼
끝.
아,
라스트 판으로 한 판, 라스트 판으로 한 판 더? 이러기 좀 아쉽네.
내가 이겼네. 마지막 판은
우리 삼 삼보 하자, 삼보, 삼보, 삼보 하자.
삼보? 삼보? 제 삼보?
이러긴 더 아쉽다.
삼보 하자.
삼보 하자고?
이러긴 더 아쉽다.
음.
웬 삼보?
아, 아예 삼보 맞나 A가? 어쨌든.
삼보, 삼보 맞아, 삼보 맞아.
했잖아.
어?
일반
그 그게 그게 단 그게 단체 조작이 좋잖아.
음.
칼전 어때요?
칼전?
어, 노잼.
몽키?
노잼.
몽키 가든.
여기 칼전 노잼.
총, 총, 총 쏴, 총 쏴, 총 쏘는 거에 웬만하면.
맞아, 총, 총 쏘는 게 재밌어.
나도 삼보가 나와 보여.
삼보가.
그러면은 다들 초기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희 램즈로 보도록 할게요.
그럼 어디야?
우리 이번엔 그냥 팀 섞을까?
어, 팀 섞자 이번에는.
그래.
누나, 누나 올라와.
아니,
오케이.
범님.
네.
아니 너, 너 뭐냐 여기서?
뭐야, 저, 정령 아니면 거기 있어.
어, 나, 나 이거 양털로 돌아왔는데?
해랑이, 해랑이.
아 진짜.
해랑이 늑랑일 거예요.
이것들아.
어, 아, 지금 지금 뽑, 지금 뽑으시
와.
왜 때려, 왜 때려, 우리.
누가 니네 거야?
나 뽑는다.
누가 니네 거야?
나 뽑는다.
왜 우리 늑랑이
아, 때려.
뽑아, 뽑아.
뽑도록 하죠.
레드팀, 레드팀.
오케이, 레드팀 저는 아,
이열.
레드팀.
Follow, follow me.
해랑이 형 파란 팀.
나이스, 해랑 죽인다.
행돌이 형 파란 팀.
나 죽이지 마.
나 죽이지 귀여워.
츠메리 파란 팀.
게이드, 나머지 다.
자 레드팀 이쪽으로 모여주세요.
나머지 빨리.
야, 이긴 거 아니냐, 대전. 이거 중요해.
파랑팀 모여봐.
야, 이거 이긴 거 같은데?
이거 이겨 이겼는데?
파랑팀 망했네.
아, 아직 모르는 거야.
이거 이름 이거 이름표 한 번씩.
맞아.
이름표 한 번씩. 야, 현아, 현아. 가서 이름표
야, 팽, 야, 팽들이의 quadra kill 몰라?
몰라, 그거는 그거는 안 보여서 되는 거고 우린 지금 다 보이거든요.
아니야.
현아, 현아, 가서 이름표 하라고요. 이름표. 이거 이름표 우클릭. 어, 이름표 우클릭.
아까 안 보여서 이겼으니까 내 눈을 가려서 하면.
아니 저, 저, 너, 너, 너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한 번, 한 번 더.
이거 우클릭.
눌렀어.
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됐다. 가자.
우리 이제 삼, 삼보 가자.
맵으로 가서
오케이.
삼보.
제삼보급 일반 가보시죠.
오케이, 남자는 스나이퍼지.
어, 여기, 어, 뭐야.
너 스나 할 거지? 알아.
난 당연, 난 당연히 스나지.
각, 각자, 각자 총 하나씩이야?
응? 응, 응.
네.
그리고 권총도 하나씩?
총 하나씩, 권총 하나씩, 칼 하나씩.
우와, 나도 스나이퍼 하고 싶어.
그치.
총 뭐가 좋아요?
총 저희 샷건.
어, 근데 너- 너 스나이퍼 할 거지?
shotgun, shotgun.
너 스나이퍼 할 거지?
나 스나이퍼 할 거지.
오른쪽인가?
너 스나이퍼 할 거냐? 그럼 너 딴 거 한다?
샷건이 맨 오른쪽.
어, 너 딴 거해? 어차피 네 명이니까 겹- 겹치는 거 하나씩 있어야 돼.
뭐야 누가 저한테
어, 그럼 나, 나 그럼 나 스나 할래.
아이고.
야, 갑자기 우클릭이 안 되잖아. 어, 됐다.
오케이, 난 준비 다 됐고.
누가 나한테 스나탄차 하나 버리고 갔는데? 안 준비되어 있고.
나도 이제
레디.
여기 스나 맞으면 무조건 한 방이지.
어허.
준비는 끝났다.
죽을 준비?
어, 누구- 어, 죽을 준비?
뭐. 아, 진짜 대꾸하는 것도 이제 대꾸하는 것도 이제 힘들어.
해랑님은 죽을 준비 다 됐고.
왜 계속 해랑 형한테만 그래?
그러니까.
제일 못하니까.
밤님, 밤님.
네?
음, 음.
밤님 슬래시 신속 치세요. 그 샷건이면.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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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아.
토끼는 어디 있나?
빨- 이 빨간 대가리 새끼 이거.
아야야 팔 피난다. 나, 나 피나 피나 피나. 나, 나 지금 딸기 우유 나와 몸에서.
아, 뼈 보인다.
다 나 깨찬
Ready ready ready.
오케이. 자, 지금부터.
안돼, 야, 이거는 이건 통막 나누자.
오케이, 통막 나누자.
이건 브리핑 브리핑 때문에 브리핑 때문에 이거는.
나누자. 우리 레드팀.
오케이, 통막 나누도록 하죠.
네.
빠이빠이.
요... 빠이빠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 쵸멜님이랑 해랑.
오케이.
야, 근데 이거 줌 안 하면은 어, 통관 어디로 나가는지 모르겠어. 안 해봐. 이 이몸 이 이쪽 모드 좀 한번 써줘.
우선은 ready.
Ready ready.
삼, 이, 일, go. 가자.
Go. 이거는
뛰어, 뛰어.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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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오케이. 자, 뒤치기 조심.
Go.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오케이.
한 명 잡았어, 한 명 잡았어.
어디요?
한 명 잡았어. 형들이 저기.
어 뭐야? 아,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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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어디? 어?
뒤에 뒤 뒤에 뒤 뒤에 뒤치 당했어 뒤치 당했어.
아니.
야 우리 존나 쫓아가겠어.
졌어 우리? 아니야.
다 죽었어? 아니야.
아니 한 명 남았어, 한 명.
오.
천부가.
아.
나머지는 이제 두 분, 두 명이야.
야 재밌다. 이거 방송 끝나고 하면 안 되냐?
어, 방송 끝나고도 할 생각이야 나. 아, 저.
아.
아이고.
아니 야 여기서 쏘지 마!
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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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지마. 제발 쏘지마. 오케이, 다시 한
나 해랑이 진짜 씨.
얘들아 싸워.
다시 다시 한 판.
맵으로 가가지고 제삼 보급.
이거, 이거, 이거 이름 이름 이름표 클릭했을 때 You are now snacking 뜨면 돼.
음 하고 여기다 맵 맵 클릭?
맵 클릭해서 삼, 제삼 보급.
어디 있어?
음, 슬래시 이브이를 풀고.
관전, 관전했다가 해제하면 돼, 그거는.
해지?
어, 관, 관전했다가 해제하면 돼, 해제.
나 이거 총알 한 발 남아가지고 다, 다 채우고 싶은데 어떻게 채우냐?
다, 다 쏘고 그냥, 자, 아, 갈았다가 다시 갈면 돼.
그냥 다 쏘고 그냥 당연해?
잠시만, 잠시만. 다시 R키 누른 다음에 위에, 위에, 위에 떠, 위에.
어, 어, 야, 버렸죠, 버렸죠, 버렸죠.
됐어, 됐어.
오케이.
넌 팬들은 잘한다.
레디.
팬들은 잘한다.
레디.
이거, 꼬고.
야, 스나 개 아프다, 진짜.
아니, 오케이, 오케이, 꼬고.
기방할래? 기방할래 그냥?
아니, 아니, 아니. 밖에 만다.
우리, 우리는 저 사람들 뒤에 쫓아다녀. 어.
네?
아니, 나, 어, 아직이라는데? 아직, 아직, 아직. 뭐야, 뭐야, 뭐야,
아,
아직, 아직이래, 아직이래.
아직.
뭐 돌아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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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와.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돌아가, 돌아가.
마음이 급했어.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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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유턴, 유턴해, 유턴해.
마음이 급했어.
이턴에 이턴에 오케이.
에이, 빵야!
드리프트, 드리프트, 드리프트. 어, 두날이 튀어나와
쏘셨어요?
아이, 아이, 이게, 이게 아니라.
있어. 개 무서워.
쏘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와, 늑랑님 몸에서 지금 고추장 나와요, 고추장.
현아, 니, 니 몸에서 케찹 나온다, 야.
아니, 현아, 왜, 왜, 왜 때려, 왜 때려, 왜, 늑랑이 왜?
잊어.
아니, 현아, 왜, 왜? 왜, 왜?
<laughs> 이분이랑 그렇게 사이 좋지 못해서.
이거 팀 아니야. <laughs> 맞지, 그러면. 이렇게, 야, 이렇게 잘 맞는 팀이 또 어딨냐?
맞아, 이렇게 잘 때리는 팀 어딨냐?
<laughs> 서로 괜찮다.
레디.
케찹.
케찹.
뭐? 어우.
아, 팽댕이 나가.
아, 잠깐만. 꼬고 하는 순간 바로 팽들이 나가버렸어.
케찹. 케찹.
아직? 어?
아니, 언제 합니까?
아니, 아니,
케찹.
어서 거북, 거북이 새끼.
거참.
케찹.
빨리 좀 하세요.
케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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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케찹.
레디 레디.
어, 고고, 고고.
케찹. 오케이, 오케이, go go go. 갑시다. 나 이름표 안 돼 있니?
아니, 차.
응?
근데, 범, 범님 이름표 안 돼 있는데?
어, 저 안 돼 있어요?
안 돼 있어요. 빨리 빨리 갔다 와.
너, 너 너무, 너 너무 빤, 너무 반듯이 서 있어.
냄새하고 갔다 와, 빨리. 빨리 갔다 와!
어, 오케이, 고고.
가자, 멍멍아, 네가 앞장서.
아, 진짜.
하지마. 하지마.
어. 아니, 진짜.
왜?
아니, 걔, 걔, 야, 다시, 다시 유턴해서 돌아와. <laughs>
지금, 지금, <laughs> 삼고초려도 아니고, 진짜.
아니, 총 만들어 오냐?
아니, 뭘 잘했다고. 저!
레디?
저 여보세요?
네.
지금 팽들이가 오, 오류 생겨가지고 마인크래프트가 아예 껐다가 지금 다시 접속하는 건데 꽤 오래 걸릴 거라고 하는데.
아니, 왜, 네.
어, 그러면 그냥 삼 대 사?
삼 대 사?
삼 대 사죠. 삼 대 사죠.
오케이, 알겠습니다.
삼대사 대신에 님들 목숨 하나 더 줄게요, 한 명.
어,
네네.
네네.
고고고, 고고고.
오케이.
뭐야, 얘 왜 여기서.
어?
어.
놀라라, 씨.
추연님이 죽었죠?
아, 깜짝아.
어.
잡았어?
개모, 개못해, 개못.
뭐야, 너무 쉬운데? 너무 개무섭는데, 개무섭다.
뭐야, 저 해랑 형 아니야? 너무 대놓고 걸어다니는데? 안, 안녕, 형?
어디, 어디, 나 죽여볼래.
<laughs> 쵸멜님, 쵸멜님 빼꼼하자마자 뒤졌어.
어우.
아이고, 놀래라. 아, 뭐야.
러브샷.
러브샷.
왕.
끝났네?
아니야, 저, 저, 한, 한 명, 한 명, 한 명.
아니, 아니, 한 명, 한 명 더 남았어. 뭐냐, 얘네. 한 명도 안 살아나고 있는데?
아무나, <laughs> 살아나.
이죠?
아니, 놀랐잖아.
어, 깜짝아, 이씨. 야, 이씨, 너 뒤질래?
뒤질래?
너 나한테 쏘이고 싶어?
못하는 말이 없다?
너 머리 맞는다. 나한테 머리 맞는다, 진짜. 어?
이렇게 되고 싶어?
우리 집 개새끼야, 짖는다, 야.
어.
아유, 왜 이렇게 못해, 돼? 왜
<laughs>
한 판 더?
어, 음.
이렇게 못해?
주름.
왜 이렇게 못해? 야, 이씨. 쵸멜님도 나, 나를 일 초 이상 본 사람이 없어, 이씨.
오케이.
오케이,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이거 통방 합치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예.
아, 왜 이렇게 못하십니까, 다들?
아,
야, 나를 일 초 이상 본 사람이 없어!
아니야, 내가 있었, 아니야, 내가 있었으면 이겼어.
아, 머리에 구멍, 야, 머리에 바람구멍 난다. 조심해라.
현이 말.
개참 남아라, 돼지.
오케이. 우리 범님 어디 갔죠?
지금 봐요.
야, 없어도 이겨.
있어요.
없, 없어도 이겨.
스폰, 스폰.
어.
오케이.
없어도 이긴다니.
응.
근데,
너무 맞아, 나 말 너무 심.
진짜 말도 안
근데, 내가 두 명 잡고 현이가 두 명 잡고 끝났어.
그니까.
그러니까 나도 잡고 싶, 나도 잡고 싶었는데.
<laughs> 아, 나, 야, 나를, 나를 일 초 이상 본 사람이 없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삼, 이, 일, 시작!
아, 조심해.
아하.
다들 바, 머리 바람구멍 난다.
자, 그럼 가보도록 하죠. 아, 맞다. 오케이.
야,
제일 먼, 제일 먼저 죽은 사람이 한 번 살아나는 거야.
누구야, 누구야, 누가 뭐 먹어, 누구야?
누구야?
어, 음, 비밀.
누구야?
어, 뭐야, 팽들이 형 들어왔는데?
초메리, 초메리, 초메리.
뭐 들어왔어.
아씨!
나 혹시
아, 진짜 저거
어, 미친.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천배 미안해.
현아?
천배 미안해.
와, 설마!
야, 뭐야.
설마?
야, 씨, 야, 이거를?
와.
야, 어, 어디 있었어? 어디 있었어? 나오는 거 못 봤는데.
니 뒤 바보야.
아, 뒤에 있었어? 아.
어.
아, 럽샷했어. 아.
아니야, 나 있어.
아니, 천배, 천배, 천배 여기 쏘지 마, 천배 여기 쏘지 마, 천배 여기 쏘지 마.
팽대리 형 여기, 팽대리 형 있는 상태에서 한 번 더?
어, 그럴까? 한 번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어, 뭐야, 우리가 이긴 거야?
네네.
아, 아직, 아직, 아직.
아직 살았다, 멍청아.
아, 알겠다. 너무 존재감이 없어서.
야, 뭐야, 두, 두 명에서 한 명도 못 딴 거야, 지금?
응?
싫어요?
응.
싫어요?
야, 너도 럽샷이잖아.
야, 난 두 명, 난 두 명 땄거든, 미안한데.
야, 나는 근데, 나, 나 사람, 아, 이거 약간 내가 약간 서든, 서든이랑 비슷하게 하고, 암, 저기 A 맞고 B 맞고 이러는 줄 알았는데.
야, 아니야.
우리, 근데 여기선 그런 게 없어. 그냥 막 가, 우리는.
그냥 막 돌아다니는구나, 여기.
음.
어, 어차피 사람이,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그냥 A 맞고 B 맞고 스나전 이런 건 줄 알았는데.
오케이. 자, 다시
나도 처음엔 그런 거 생각했는데.
거예요?
<laughs> 컨텐츠 제작자가 그걸 생각했는데.
어, 그-
맵으로 가서 제삼 보급으로 다시 가죠.
이름표, 이름표, 이름표.
예.
이름표.
끝난 줄 알고 걸어 다녔는데.
<laughs>
야, 해랑님 이제 죽이고, 예! 이러고 있네.
아, 진짜 비열해.
아, 이거, 아, 이거 총, 총, 이거 총알,
뭐가 비열해.
비열하대.
아니, 끝난 줄 알았잖아.
이거 총알, 이거, 총알 남은 거 어디다 둬?
저 총 바꿔도 돼요? 이거, 이거, 이거 에이케이 혹시
총알 없지 않아? 뭐야, 상자 만들어 가죠.
어?
쓰레기인가요?
상자 만들어 가죠.
쓸만해, 쓸만해. 그거, 나갔다 들어오면 돼, 나갔다 들어오면 돼. 그리고 슬래시 초기하고 총 바꾸면 돼.
너 블루팀이야, 레드팀이야?
형은 블루팀이야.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니, 에이케이, 에이케이 쓰는데, 아니, 이건 무슨 스나전도 아니고 죄다 스나, 스나 쓰니까 뭘 못하겠어.
뭐 한번
야, 근데 이거 스, 샷, 쓰단보다 샷건이 더 좋은 것 같아, 난.
아, 근데 이거 솔직히 스나 한 팀당 한 명밖에 없으면, 있으면 안 돼, 없으면 안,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한 명 이상은.
있으면 없으면, 있으면 없으면 안 돼?
<laughs>
아, 근데 총은 자유로해.
한 명 이상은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총은 자유로해. 근데 막 각자 쓰는 것도 다르고, 하- 하고 싶은 거 다른. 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뭐 어차피 각 다 써놨으면 또 상관없을 것 같은데.
오케이, 다 스나 써보자, 한번.
쓰나전이어서. <laughs> 아니, 근데 그냥 저 원하는 총 써, 원하는 총. 샷건도 좋던데 보니까.
야, 샤, 아, 샷건, 샷건 하는 사람 신속 치면 돼.
잠깐 근데 가까이 안 가면 끝이야. 응.
음.
응, 나 아까 신속 안 치고 했는데.
응, 니가, 어, 니가 멍청이 거고.
음, 그 머리 구멍 났어?
바람구멍.
구멍 구멍 바람 구멍. 아까 나 내가 방금 유리미 내가 내 첨부를 봤거든.
야, 앞으로.
아까. 근데 내 총알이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안 나갔어.
Ready? Ready?
야, 내가, 야, 내가 살인마인데 왜 내가 왜 법정이 안 걸리는지 알아?
레디, 레디.
왜?
내가 목격자를 죽이거든.
오케이, ready, ready, ready.
예? 예? 예?
어, 중이병 중이병.
Ready. 자, 시작합니다. 삼, 이, 일, go!
저 혹시 이름표 안 돼 있나요?
우와.
그런 거 알려주, 안 알려줄 건데요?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
안 돼 있어요?
음흠.
탈주.
닌자.
내가 왜, 왜
어머?
탈주 닌자 누구야?
이렇게 강하지 않아? 탈주했기
노잼 노잼.
뭐야? 왜 안 쏴줘? 아, 장전 안 했다. 아, <laughs>
멍청이래요. 바보래요. 멍청이래요.
아, 왜 안 되나 했네.
죽었네.
아, 씨발. 어, 미안해. <laughs>
오케이.
어우, 이거 우리 우리 비제이입니다.
아! 아!
아싸.
조심하세요.
몇 몇 명 남았어? 몇 명 남았어? 몇 명 남았어?
세 명.
팽돌림 빼고, 어,
아닌데?
어?
팽돌림 빼고, 어.
두 명? 나이스!
나보자, 나보자. 내가 두 명, 내가 두 명 땄어. 내가 두 명 땄어, 정령아.
뭐야 이거?
뭐야, 몇 명 남은 거야?
형 일 대일이야.
내가 두, 두명 땄어.
형 일 대일이야. 들어와.
일 대일이 일 대일이야.
오케이, 오케이.
잘가 형. <laughs> 내가
와, 나이스, 이겼다!
아, 이겼다. 후후!
야, 이거 지렸다.
아, 젠장. 아, 나 장전, 아.
자, 종, 아, 종례합시다.
내가 완벽하게 두 명을 따냈죠?
아, 먼저 쐈는데.
자, 이제 슬슬 끝낼까요?
종례합시다.
네.
종례합시다, 종례.
단폰으로.
네, 종료합시다.
야, 나 이거 스마트홈도 너무 재밌겠다.
선생님, 핸드폰 사, 핸드폰 상자 언제 갖고 와요?
아니, 스마트폰에 넣으면 안 돼, 이거 넣으면.
핸드폰 상자 없어. 내가 다 먹었거든.
예?
정령님하고 우리 쵸멜님 어디냐?
나 있는데?
안 보여. 초멜이는 저 왜 위쪽에 있니?
우리도 저기 있죠.
오케이, 보인다.
싫어.
초연님, 초연님, 초연님 올라가고 팽돌림 올라가세요. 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오늘 해랑님 팀 팔레트와 같이 한 총잡이 어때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으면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림 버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네.
저희 팀 팔레트와 어, 아, 왜 이렇게 생각이 안 나, 우리 이제. 자, 숲속, <laughs> 숲속 많이 사랑해주세요. 자, 그럼 저희 이만 마치도록 할게요. 다들 수고하셨고, 빠빵!
빠이빠이.
바이바이.